을 지금 저를 옮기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지만 문중에서
아, 전체적으로 앞으로.
저기도 지금 사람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이가. 와, 머리 뛰셨어요.
아, 물이 두 군데서 만난다.
아, 이뻐요.
네.
이쁜데 삼성색이라. 음.
네. 김.
네. 그러니까 그, 그분도 관심 있고 다 지금 관심 있어 하니까.
좋구만.
저기 일단 이렇게 들어오십시오.
그래도 우리 양박사 술 비었어요.
예, 한 집안에 삼강이 이루어졌는데 그 삼 대에 걸쳐서 아홉 정려가 있다. 그리고 여기 논란이 있는데요. 정유재란 칠주갑 그 삼 세 칠정려 추모 절부 이를 추가 배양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전국에 유일하게 아홉 정려를 받은 곳인데 그 두 분이 빠진 상태로 시간이 흐르면서 칠정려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 같은 분들이 협조하셔가지고 그 칠주갑에 두 분을 추가로 배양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아홉 분이 이렇게 배양돼 있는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삼 대에 걸쳐서 아홉 분이 정려를 받은 좋은 일인가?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한 집안에 최소한 아홉 분이 돌아가셨다. 죽지 않으면 정려를 못 받으니까. 그래서 열 분이 돌아가셨는데 아홉 분이 정려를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이 동백나무가 바로 예,
아, 저 여기도 좋네요.
이팝나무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남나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그 왜 남나무냐고 물어보니까 명황실을 갖고 왔는데 중국에서 남쪽에서 갖고 와서 남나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팝나무가 우리도 남쪽에 살잖아요.
음, 음.
북경 입장에 봤을 때 하얀 그 분재를 가지고 온 거예요. 가장 보물은 위로 올라가면 용비석이에요. 근데 특별한 그래서 문화재로 되어 있는데 여기 오면은 모든 의병이 의병의 발원지를 하는 것이 여기 계신 분들 때문이에요.
아, 의병이 발원지가 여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붙어 계세요.
아.
예, 그리고 여기 신도비고 그 올라가면 계속 이렇게 비석들이 다 있어요.
그 용비석이 있다라는.
사람들은 어떻게
여기가 할아버지, 여기가 아들, 손자.
아들, 손자.
네, 우리 마을이 저기가 지금 저 삼박골이라는 데가 그 전에 김창완 씨, 명창 김창완 씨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그 드금터가 있어. 근데 거기 지금 정비가 안 돼가 그대로 지금 방치돼 있어요.
네네.
네.
아, 방치돼 있었어요?
예, 그 옛날에 움막 치고 거기서 살면서 그 계곡에서 폭포수 떨어진데 거기서 득음을 하셨어.
어.
아, 그러셨어요.
김창완 씨. 여기서 직선으로만 한 일 킬로미터 문화재도, 문화재에서도 와도 보고 또 뭐 한겨레 신문 지금 이 돌담길을 정비를 하려고 마음 먹었어. 그래갖고 여기.
는 그러면 이거 그대로 보존하고 사람들이 와서 돌담길도 보고 구경하고 동네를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그런 것들은 어때요? 그런 것도 그런 거는 좋고요.
아, 그러면 좋죠. 마을, 예, 마을 구경하고, 마을을 좋게 해주고, 마을 구경하면 좋죠.
어,
그렇게.
네.
네.
김치 그게 뭔데요?
네.
전화번호 하나 주십시오.
그래요. 공일공 오오공구 이구삼삼.
이, 이, 나이, 나이. 예, 나이. 그냥, 예, 예, 오왔네.
그러니까 나 따먹으면 안 될까?
먹을 거, 먹을 거 말을 안 따먹어. 여기가 지금 마을 우물이 우물인데, 옛날에 여기 한 육십오, 육십오가 넘었어.
네.
이 동네가.
네.
근데 이, 이 우물 하나 가지고 다 먹었어. <laughs> 여기, 전부.
네.
아침에 새벽에 막 통 이고 와서 <laughs> 물 질러다 먹었어.
네.
지금은 안 먹어요?
아, 이제는 그, 사, 상수 들어왔어도, 이제 노인들만 안 쓰고, 그 옛날에 내가 이제 마을 일 오면서 산수를 받아갖고 상수를 만들었어.
상수 들어오죠, 여기도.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농업용수를 팠는데 그놈을 이용해 버려.
네.
수도를.
근데 물이 엄청 맑더라고요.
아, 물 아주 좋은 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사용을 안 한 게 그러지.
음,
그런 게 이제 옛날에는 정월 보름 되면 요 아랫동네 사람들이 물 도둑질을 간다고 여름 퍼다가 지금 시험이나 부수 지금 시험물 좋아진다고.
음, 음, 음. 어,
그래갖고 옛날에 요 아랫마을 사람들이 물 도둑질을 갔어.
아, 그랬어요.
어.
보통 복원을 좀 하는데 집이 없어. 집이 없어, 집이 없어.
아, 좋네.
네?
좋아.
얘, 이 집은 달라요. 이, 이 집하고 이 집하고 달라. 두 채가 있으니까. 이것도 두 채, 두 채.
교수님 사신다면 요놈 사갖고 여가 좋네요. 아, 좋다.
그때 우리가 어려울 때는 저쪽으로 올라왔던 것 같아요. 왜냐?
네.
여기도 옛날에 초가집 집고.
네.
근데 저 집이 텃밭으로 사용.
어, 더워.
네, 제가 부목사로 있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오, 맞아. 오, 이렇게, 어, 이렇게 또 처음, 아, 아, 네네. 어, 달라지셔서. 네. 예, 그, 우리 배유지 선교사. 그래서 이제 여기서 주무시고, 이제 배유지 선교사님이 지금 이제 성령중앙교회를 먼저 개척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 교회에서 은혜를 받아서 이제 일본
수박 열렸어. 수박 열렸어. 잘못하면 밟겠다.
이게 관광, 관광객이 한국 사람보다도 일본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
여기가요? 여기 일본 사람 들어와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어쩌냐? 지금 한국이 일본으로 넘어갔다는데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왔다. 이걸 가지고 여기를 가지고 주장을 해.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엄청 관심이 많아요.
꽃피면 멋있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대개 호수공원들이 뭘 문제냐면 그 이 담수 물이 회전이 안 돼가지고 썩는 냄새가 많이 나는데 여기는 백 퍼센트 장성댐물이 들어와요. 여기 위쪽으로가 장성댐.
문화원장이 시간이 있다고 그래서 신청에서 고등학교에서 문화원장이 해서.